담담하게 써내려간 편지 같은 글이야. 근데 감동은 100배. 맞습니까? 아따, 근데 안강은 내가 볼 때 안강 누구 애들은 남자친구가 많은가 봐. 아, 수업 시간에 전화도 참 많이 와요. 이따 저녁에 모텔에서 만나자 막 이런 거겠지. 아주 인기 좋아 죽어 그냥. <laughs> 언제나처럼 노래 모양 살펴보면서 갈게요. 곤히 잠든 그대 모습 지그시 바라봅니다. 동그라미 쳐놨죠? 두 번째 줄하고 똑같단 소리죠. 함께한 날들 모두가 멈춘 것만 같아요. 뒤가 조금 다른데 그건 이따 말씀드릴게요. 똑같죠? 그죠? 그 다음 볼게요. 꽃다운 날 나를 만나 모든 걸 맡긴 사람. 네모 쳐놨죠? 밑에 때론 속고 속는데도 떠나지 않을 사람. 똑같지만 뒤에가 조금 다르네요. 그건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네모 쳤습니다. 마지막 시작. 왜 이리 작아졌나요? 늘 맘 졸인 탓인가요? 세모 쳤네요. 왜? 그 밑에 똑같아요. 시작. 왜 이리 가벼운가요? 돌릴 수 없는 세월에. 세모 쳐놨네요. 그죠? 그리고 마무리. 눈물이 나요. 눈물이 흘러요. 요러고 마무리를 지을 거예요. 근데 말이죠, 동그라미 두 개, 네모 두 개, 세모 두 개 부르면 끝인데 이상하게 부르니까 불러진다? 맞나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이거 노래 정말 잘 만들었어. 멜로디는 한 개야. 동그라미, 네모, 세모 쳐놓긴 했지만 있잖아요. 이 노래는 한 개야, 한 개. 뭐? 첫 번째 소절에 있는 게 이 노래 다예요. 보세요. 가사 보지 마시고 콩나물 대가리를 보세요. 오케이? 한 방에 내가 설명 끝내고 내 노래 수업 끝내뿐데 이것만 들으면 돼. 가사 보지 말라겠습니다. 콩나물 대가리 보세요.
올렸다가 내렸어요. 올렸다 내려옵니다. 올렸다가 내렸어요. 올렸다 내려왔어요. 올렸다가 내려와요. 올렸다 내린 거요. 지금 네 번째 줄 하는 거예요. 올렸다가 내려와요. 올렸다 내려와요. 오케이. 밑에서 올라가네요. 위에서 차례로 내려요. 밑에서 올라가네요. 내리다 다시 올려요. 맞아요? 야, 노래 내가 이래서 잘 만들었다는 거야. 지금 이 노래는 한 개라니까. 뭐야? 이거 하나야. 맞죠? 지금 나랑 봤잖아요. 그걸 밑에서 하느냐, 중간에서 하느냐, 위에서 하느냐, 그 차이지 노래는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한 번에 가자고 우리. 오케이? 이거 뭐 또 따로따로 나눠서 연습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 우리 마지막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흘러요, 이것만 따로 연습하면 되는데 그것도 볼게. 잠깐 잠깐 잠깐. 그것도 한번 가사 보지 말고 콩나물 대가리 보세요. 지금 우리 계속 올렸다 내리고 올렸다 내리고 부릅니다. 맞습니까? 네. 마지막 한 줄만 어떻게 됐는지 콩나물 대가리 보세요. 내려요 밑으로 그리고 올려요, 이거야. 씨. 마지막 줄만 반대로 돼 있다니까? 내렸다가 올리잖아. 그죠? 야, 난 알고 보니 혼수상태 얘네들 존경합니다. 이거 하나 가지고 노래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을까? 가볼까요? 처음부터 시작. 곤히 잠든 그대 모습, 대에다가 체크. 지그시 바라봅니다. 바에다가 체크. 함께한 날들 모두가 모에다가 체크. 멈춘 것만 같아요. 춘에다 체크. 내가 어디다 체크한 것 같아요? 제일 높은 놈들만. 그것만 살살 때려주면서 불러볼게요. 여러분 시작.
더 이상 설명 필요합니까? 다만 시작부터 계속 모든 데 가니까 끝부분에 다 빨랫줄이네요. 맞나요? 빨랫줄만 보면 우리 뭐 하기로 했어요? 눈가리를 뒤집기로 했잖아. 이 노래는 그 부분 거기서 따뜻함이 나와야 돼. 눈깔 뒤집는 거예요. 저를 보세요. 노래는 그냥 부르세요. 가사 그냥 쭉 읽듯이 부르면 돼요. 이런 노래는. 근데 다만 뒷부분에서 한 번씩 뒤집어 준다는 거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저를 봐요. 곤히 잠든 그대 모습 지그시 바라봅니다. 함께한 날들 모두가 멈춘 것만 같아요. 요것만 해주면 돼요. 오케이? 안 이뻐 누구야? 이리 와 이씨. 자, 노래가 입에 붙기 연습이 제일 좋은 방법은 빠르게 부르는 거라겠습니다. 두 줄 한번 빨리 불러볼게요. 시작. 곤히 잠든 그대 모습 지그시 바라봅니다. 함께한 날들 모두가 멈춘 것만 같아요. 꽃다운 날 나를 만나 모든 걸 맡긴 사람. 맛 동그라미 긴 동그라미. 자, 똑같은 거 계속 부르는데 네모로 들어오면서 지금 조금 높아졌습니다. 맞죠? 그러니까 조금 세게만 부르면 돼. 꽃다운 날 좀 크게만 부르면 돼. 시작.
꽃다운 날 나를 만나 모든 걸 맡긴 사람.
맡긴 사람. 두 번 밀어주세요. 알겠죠? 이게 한 박자가 두 개라고 끊으려고 하지 마세요. 왜냐면 이 노래는 느린 거거든. 느렸을 때는 밀어야 돼. 맡긴 사람 때론 속고 속는데도. 두 글자씩 부르면 되겠네. 시작.
때론 속고 속는데도
떠나지 않을 사람. 안 동그라미 치시고 은은 시커멓게 동그라미 치세요. 빨랫줄 붙어 있잖아요. 날려주셔야 돼요. 아는 사람. 빨랫줄 눈깔 뒤집으면서 시작. 그것만 신경 써주세요. 다시 네모 두 개 불러볼게요. 철없는 날 나를 만나 모든 걸 맡긴 사람 때론 속고 속는데도 떠나지 않은 사람. 천천히만 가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시작이 다 세 글자씩인 건 이제 느끼셨어요? 처음부터 계속 시작하면 몇 글자씩? 세 글자. 곤히 잠든, 세 글자는 빨리 부르고 나머지는 믿은 거야. 곤히 잠든 그대 모습 지그시 바라봅니다. 함께한 날들 모두가 멈춘 것만 같아요. 꽃다운 날 나를 만나 모든 걸 맡긴 사람 때론 속고 속는데도 떠나지 않은 사람, 아는 사람. 은에다 별표도 안 해놔야겠다. 이따가 여기를 맛있게 부르는 건 조금 시간이 되면 연습할게요. 아는 사람 시작.
아는 사람
왜 이리 작아졌나요? 시작.
왜 이리 작아졌나요?
뭔가 조금 먼저 하자. 일단 젖 동그라미 치세요. 젖이 제일 중요하네. 그냥 젖 아니야. 높은 젖이고 긴 젖이야. 빨래줄 달렸잖아요. 왜 이리 작아졌나요? 졌나요? 콩나물 대가리가 지금 젖에 두 개, 나에 두 개. 맞나요? 그러니까 졌나요가 아니고 졌나요야. 그죠? 왜 이리 작아졌나요? 시작.
왜 이리 작아졌나요?
오케이. 아젓. 아젓 동그라미 치세요. 아젓. 거기 작아졌 이렇게 부르면 안 돼. 작아졌, 작아졌, 자아졌, 작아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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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졌나요? 시작.
작아졌나요?
그렇지. 아젓을 반드시 땡기세요. 알겠죠? 한 번 더. 왜 이리 작아졌나요? 늘 맘 저린 탓인가요?
제일 높은 놈이 누구예요? 닌이에요. 닌, 닌. 닌에다가 체크. 이거 중요합니다. 늘맘, 늘맘, 늘 콩나물 대가리 세 개. 늘맘이야. 시작.
늘맘.
그렇지. 늘맘. 머리를 세 번 흔드세요. 시작.
늘맘.
저긴 탓인가요? 닌 하고 올려야 돼. 늘맘 저린 탓인가요? 시작.
늘맘 졸인 탓인가요?
그렇지. 왜 이리부터 한번 해볼게요. 시작.
왜 이리 작아졌나요? 늘맘 졸인 탓인가요?
가만히 보니까 힘이 딸려가지고 안 되네. 곤히 잠, 에이, 웃자고 하는 소리에 죽자고 덤비지 말아이. 곤히 잠든 그대 모습 지그시 바라봅니다. 함께한 날들 모두가 멈춘 것만 같아요. 꽃다운 날 나를 만나 모든 걸 맡긴 사람, 때론 속고 속는데도 떠나지 않을 사람, 왜 이리 작아졌나요? 말만 졸인 탓인가요? 왜 이리 가벼운가요? 돌릴 수 없는 세월에. 없는 끊어주세요. 짝대기 딱딱. 새 한 글자 동그라미 치세요. 악보상으로는 그렇게 안 돼 있지만 우리는 좀 더 맛있게 부르기 위해서 없는 세월에 이렇게 부를 거예요. 시작.
없는 세월에.
원래 악보는 그렇게 안 돼 있습니다. 이거 누구 맘이야? 내 맘이 천수 맘이에요. 그게 훨씬 재밌고 맛있어요. 지금 뒷부분이 너무 높아서 우리 너무 힘들다. 그죠? 왜 이리 작아졌나요? 좀 낮춰서 연습합시다. 나 여기 연습하다 죽을 뻔했어 지금. <laughs> 시작. 왜 이리 작아졌나요? 늘 맘 졸인 탓인가요? 왜 이리 가벼운가요? 돌릴 수 없는 세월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흘러요. 온 천지 빨랫줄 눈가를 막 뒤집어 눈물이 나요. 눈물이 흘러요. 대가리 흔들면서 계속 흔들어줘. 됐습니까? 노래 설명 끝.